조금만으로도 행복해질 수 있어. 정말 조금만으로도 행복할 수 있지. 딱 필요한 만큼에 만족해야 해. 정글북, 발루의 노래 중. 인생에서 부침을 겪는 것은 지극히 정상이다. 어떤 날에는 무엇이든 해낼 것 같은 불굴의 열의에 충만해 있다가 그 다음 날에 왠지 모르게 헤어나기 어려운 피로에 휩싸이고 활력이 떨어져 모든 것이 두렵고 어려워 보인다. 하지만 자신이 긍정적인 활력 속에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달은 그 순간에 우리는 거기에 대처하고 상황을 변화시킬 수 있으므로 결코 늦지 않았다. 무엇보다 동기란 원래 오락가락하는 것이므로 동기가 사라졌다고 해서 죄의식을 느낄 필요는 없다. 게다가 우리는 완벽한 존재가 아니며 매일 최상의 상태에 있지 않은 편이 오히려 정상적이다. 그것은 실패가 아니다. 사실 미니멀리스트가 돼가는 여정 중에 실패란 존재하지 않는다. 실패는 자신에 대해서 더 잘 알고 어려움을 관리하는 법을 배우며 지혜롭게 성장할 기회를 잃는 다른 말이다. 즐기기. 미니멀리즘을 향한 여정 내내 즐기려는 자세를 잊지 말아야 한다. 단순한 삶을 실현한다고 해서 그 자체로 많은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다. 단순한 삶을 추구하는 과정 동안 혹은 그 어떤 순간이라도 즐거운 마음으로 자신을 돌보는 일이 더 중요하다. 나는 1년 넘게 손가방 하나만을 사용했다. 사계절 항상 같은 가방을 들었고 문자 그대로 애용했다. 가방은 내 마음에 쏙 들었고 모든 의상과 잘 어울렸다. 안타깝게도 그다지 튼튼하지 못해서 이미 해지기 시작했지만 한동안 어디든지 나와 함께했다. 몇 년 전이었으면 아마도 같은 스타일의 가방을 3개쯤은 갈아치웠을 것이다. 그런데 왜 지금은 쉽게 새 가방으로 바꾸지 않은 걸까? 이유는 간단하다. 아무 것이나 일단 사고 보는 대신 정말로 내가 원하는 가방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 심사숙고하기 때문이다. 그러다 보니 어떤 때에는 내가 손가방이 없이도 얼마든지 생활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가방을 바꾸는 일이 급하지 않고 중요하지 않았으며 물질적 측면은 본질적인 것 다음 순위라는 것을 깨달았다. 경험에서 나온 이 이야기는 미니멀리즘이 어떻게 우리의 소비 습관을 변화시키는지, 어떻게 더 적지만 더 나은 소비를 할 수 있는지 보여준다. 사고 싶은 욕망을 불러일으키는 물건과 마주쳤을 때 그것이 정말로 필요한지 자신에게 물어보자.
원하는 물건을 구매하기 위해서 몇 시간 동안 일해야 하는지 떠올려보자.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일을 해야 한다. 일하는 시간만큼 가족이나 친구를 위한 시간, 내 여가를 위한 시간이 줄어든다는 사실을 명심하자. 한 시간 동안 일하는 것은 한 시간의 자유를 잃는 것과 같다. 따라서 물건의 가치가 그것을 구매하기 위해 내가 포기해야 하는 자유의 가치보다 큰지 물어보아야 한다. 숫자는 중요하지 않다. 그것이 기준이 되어서도 안 되고 목표 그 자체가 되어서도 안 된다. 중요한 것은 너무 많지도 너무 적지도 않게 당신에게 딱 필요한 만큼의 물건만 소유하는 것이다. 따라서 막내딸이 체험학습 캠프에서 처음으로 당신에게 보낸 편지 같은 고이 간직해온 물건들을 버릴 필요는 없다. 12켤레의 구두를 가지고 있고 그것을 버리지 못한다고 해서 스스로를 자책할 필요도 없다. 당신의 삶은 극단적인 미니멀리스트의 삶과 똑같지 않다. 그런 사람들로부터 영감을 얻는다거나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지 않는 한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는 일은 쓸데없는 짓이다. 주변을 비우기 전 스스로에게 해볼 질문들. 왜 그렇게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는가? 부족에 대해 두려움이 있는가? 해소되지 않는 욕구불만이 있는가? 과소비를 부추기는 환경에서 자랐는가? 쇼핑을 자제할 수 없는가? 무엇이 당신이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을 가로막는가? 다른 사람들의 판단인가? 부족함에 대한 두려움이나 실패에 대한 두려움인가? 더 적게 가지고 살기로 했다면 구매를 제한하는 것부터 시작하라. 즐거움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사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다. 오히려 그 반대다. 미니멀 라이프를 원한다면 철저하게 따져보고 진정한 즐거움을 줄 것을 구입하는 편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할 뿐이다. 먹을거리를 간소화하면 건강해진다. 또한 가공하지 않은 천연 재료나 제철 재료로 만든 가벼운 음식은 먹는 즐거움이란 무엇인지 깨닫게 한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위장 크기에 비해 훨씬 많은 음식을 먹는다. 너무 많이, 그리고 너무 빨리 무엇을 먹는지도 모르고 삼킨다. 식탁 위의 미니멀리즘이란 더 건강하게, 더 천천히, 한 입 씹을 때마다 맛을 음미하고 식사하는 순간을 진정으로 즐기면서 먹는 일을 의미한다. 누구나 그만 먹어야 할 때를 알아차리고 적당한 양만 먹기를 바라지만 스스로 자제하기가 얼마나 힘든가. 음식을 먹을 때 몸이 느끼는 감각에 집중하면 포만감이 느껴지는 순간을 알아차릴 수 있고 스스로 음식을 조절할 수 있으며 결국 더 적게 먹는 식습관을 기를 수 있다.
나는 속이 답답하거나 복통이 있을 때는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거나 즐기지 못하는 편이다. 온통 신경이 곤두서서 안 좋은 기분을 감당하지 못한다. 하지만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기 시작하면서부터 몸의 상태를 파악해 좋은 식습관을 들일 수 있었고 결국 삶까지 변화시킬 수 있었다. 써야 할 때는 쓰고 다른 데서 줄일 줄 아는 절제야말로 진정한 절약이자 미니멀리즘이다. 미니멀리즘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에 대해 인식하고 그것만으로도 만족하도록 돕는다. 의미가 충만한 삶을 산다면 매번 지폐를 헤아리거나 귀중품으로 온몸을 휘감을 필요가 없다. 풍요로움은 물질적인 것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주변 사람들의 마음속이나 자연 속에 존재한다. 작은 것에 만족하는 삶이란 일상에서 경험하는 작은 행복한 순간에 소중함에 감사할 줄 아는 것이며 우리는 그런 행복의 기쁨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한다. 작은 것에 만족할 줄 안다면 당신의 삶 전체가 충만해질 수 있다. 적게 가진다는 것은 가벼워진다는 뜻이다. 가벼워질수록 경험, 사람, 만남의 개방적인 태도로 살 수 있다. 약속 줄이기. 초대를 거절하기 어려운 것은 남을 기쁘게 하려는 마음, 무례해 보이고 싶지 않은 마음 때문이다. 그러나 의무감 때문에 득이 되지 않는 만남을 계속한다면 그저 시간을 잃어버리는 것이나 다름없다. 지금 당신에게 중요한 일은 취업 면접처럼 목표의 다음 단계로 이어질 수 있는 활동이다. 아이의 선생님과 면담하거나 평소에 참석하길 원하는 모임에 가는 것도 진짜 필요한 활동이다. 아무것도 하지 않을 자유. 사회에서 요구하는 다양한 역할을 하다 보면 정작 나를 위한 틈을 내기가 어렵다. 아이들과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매일 자신을 위한 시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필요하다. 명상하는 시간이 길 필요는 없다. 중요한 것은 규칙적으로 해야 한다는 점이다. 매일 하는 단 몇 분의 명상이 정신적 건강은 물론이고 육체적 건강에도 많은 긍정적 효과를 미친다는 것은 여러 연구로 입증된 바 있다. 명상은 하루를 기분 좋게 맞기에도 좋은 방법이다. 아침에 하는 명상은 몸보다 정신이 먼저 부드럽게 깨어나게 하며 하루를 평온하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돕는다. 요가와 필라테스처럼 가벼운 운동을 15에서 30분 정도 해도 좋고 보다 강렬한 운동을 좀 더 긴 시간 해도 좋다. 미니멀리스트의 옷장. 나는 미니멀리즘을 추구하기 전에도 옷장 정리를 자주 하는 편이었다. 하지만 매번 얼토당토않은 갖가지 이유로 물건을 잘 처분하지 못했다.
이 블라우스를 입으면 트러블이 생기긴 하지만 정말 예뻐. 이 바지는 살찌기 전에는 정말 잘 어울렸는데 이 치마는 비싸게 주고 샀으니까 버리긴 아까워. 이 구두는 얼마나 어렵게 구한 건데. 이런 이유 때문이었다. 물론 그 옷들은 여전히 옷장 바닥에서 잠자고 있을 뿐이었다. 곤도마리의 정리의 발견을 읽은 후에 어느 아침 옷장을 최대한 가볍게 정리해야겠다는 결연한 의지를 불태우며 잠에서 깨어났다. 입지 않는 옷이 너무 많았고 수납할 공간조차 부족했다. 정말로 마음에 드는 것, 나를 돋보이게 하는 것, 늘 입는 것만 남기고 싶었다. 옷장을 완전히 뒤집어 엎고 옷과 신발, 가방의 절반 이상을 치우는데 일주일이 걸렸다. 나의 진정한 첫 번째 대정리였다. 미니멀리즘을 추구하기로 했을 때 옷장은 제일 먼저 단순화를 실천해야 할 시급한 대상이었다. 지금은 나를 100% 만족시키고 내게 잘 어울리며 규칙적으로 입는 옷들로만 채워진 옷장으로 거듭났다. 일주일 동안 몇 벌의 옷이 필요한지 떠올려보라. 이때 옷의 수를 터무니없이 제한하지 말자. 다만 오래도록 간결한 옷장을 유지하려면 유행을 타지 않는 옷들로만 갖추고 30벌 이상을 넘으면 안 된다는 것을 염두에 두자. 마지막으로 당신의 스타일과 어울리는 색, 취향을 고수하라. 미니멀리즘을 추구한다고 스타일까지 바꿀 필요는 없다. 책도 명백한 정리의 대상이다. 다시 읽을 책들 위주로 간직하자. 책을 정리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전자책을 보는 것이다. 전자책을 읽는 것도 똑같이 즐거운 독서 경험이다. 전자책의 장점은 많다. 특정 페이지나 문단을 찾느라 시간을 허비하지 않아도 되고 구체적인 정보가 필요하면 쉽게 검색해 찾을 수 있다. 책도 명백한 정리의 대상이다. 다시 읽을 책들 위주로 간직하자. 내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 보내기 방법은 시간이 흘러가도록 내버려두고 여유를 부리고 서두르지 않으며 때로는 시간을 허비하고 또 거스르며 사는 것이다. 프랑수아즈 사강. 미니멀리스트는 물건이 아닌 경험을 수집하는 사람이다. 나중에 여행을 추억할 물건을 챙기기보다 항상 그 순간을 충분히 즐기길 권한다. 작은 것에 만족하며 검소하게 살기, 화려함보다는 우아함을, 유행보다는 세련됨을 추구하기, 유명해지기보다 존경받고 부자가 되기보다 여유로워지기, 열린 가슴으로 별과 새들의 소리, 아이들과 현명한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이기, 열심히 공부하고 조용히 생각하며 성실하게 행동하고 상냥하게 말하기, 기회를 기다리고 서두르지 않기.
한마디로 말해서 영적이고 자발적이고 무의식적인 것이 평범함을 통해 성장하는 일, 그것이 나의 교양학이다. 윌리엄 헨리 채닝. 쥐디트 크릴랑 저자의 인생은 간결하게라는 책이었어요. 우리는 완벽한 존재가 아니며 매일 최상의 상태에 있지 않은 편이 오히려 정상적이다. 그것은 실패가 아니다. 이 말이 너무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막 뭘 해야지? 막 장기적으로 쓰고 막 이래도 까먹을 때가 있잖아요. 혹은 도무지 너무 오래 기다려서 안 될 것 같은데 막 힘이 빠지기도 하고 되려나? 그러니까 막 어떤 날은 막 당연히 되지 이러면서 긍정적으로 막 믿음을 가지다가 지치는 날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또 너무 믿었던 만큼 또 너무 절망적이게 되고 그런데 또 그러다 보면 동기부여가 되지 않고, 근데 무엇보다 동기란 원래 오락가락하는 것이므로 동기가 사라졌다고 해서 죄의식을 느낄 필요는 없다. 아, 그냥 내가 겪는 이 모든 게 인간이기 때문에 겪는 거구나. 나는 우주에서 유일한 존재야. 이런 걸 생각해야 될 때가 있고, 아, 지금 내가 겪는 거 나만 겪는 거 아니지. 다른 사람도 다 겪는 거지. 좀 모양이 다를 뿐 누구나 다 힘든 때가 있고 뭐 좌절할 때도 있는 거지. 내 스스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때 좀 나은 것 같아요. 물론 누군가한테 이런 얘기 들으면 진짜 짜증나겠죠. 그러니까 야, 너만 힘든 거 아니야. 맞는 말인데 남이 그런 소리 하기 전에 내 스스로 먼저 깨닫는 게 훨씬 낫겠죠. 내가 이런 게 가능해지면 내가 상대방한테 넌 특별한 사람이야 이렇게 좋은 얘기를 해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야, 너만 힘든 거 아니야 이런 얘기는 안 하게 되겠죠. 기약이 없는 어떤 걸 기다리면서 약간 그게 되면 인생을 즐기기 시작할 거야. 친구와 커피를 마신다든지 좋아하는 뭐 전시회 같은 데를 간다든지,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거 지금 충분히 할 수 있는데도 기다리는 게 있다. 그거를 끝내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할 거야. 미니멀리즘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집안에 있는 물건을 다 내다 버릴 때까지는 나는 안 완벽해. 난 준비가 되지 않았어. 물건을 다 내다 버려야 할 이유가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 다른 건데, 인생에서 겪는 것도 좀 그 순간순간에 잠시 쉬어가면서 알아요, 힘든 거. 그러니까 마음이 막 저기에 가 있는데 나를 위해 잠깐 숨 돌리고 이런 게 잘 안 되잖아요. 특히 목표 지향적이신 분들. 특히 그게 내가 조절할 수 없는 것일 때, 내가 노력한다고, 내가 더 많이 일을 한다고 그 기간이 더 당겨지거나 그런 게 아닌 것일 때, 약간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과 아닌 걸 잘 구분하는 거. 그게 어떻게 보면 좀 나를 쉬게 하는 방법도 되는 것 같아요. 좀 내려놓을 수 있는 부분은 내려놓고 또 힘들 때 도움되는 거 있잖아요. 약간 오늘 하루에 있었던 일 중에 감사한 거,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감사한 거, 그런 걸 좀 힘들어도 적어보면 조금 하루가 낮게 느껴지고, 아, 그래도 나 괜찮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인생은 간결하게, 다들 마음 편하고 행복하고 간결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